안녕하세요, 마밀기입니다. 업로드를 잘하다가 이렇게 또 간만에 업로드를 <laughs> 하게 됐습니다. 얼굴이 좀 많이 부어있죠. 요즘 건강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좀 많이 먹은 것도 있고, 최근에 연말 연초다 보니까 안 그래도 이제 모임 같은 게 많았어요. 최근에 있었던 일 한 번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말 농구 모임 신년회도 갔고, 연초네요. 네, 연초에 신년회도 갔고 즐거운 어떤 레크리에이션도 하고 같이 좋은 자리도 하고, 14살 때부터 이제 활동했던 농구 클럽인데 지금 제가 제 인생의 절반도 넘는 30살이 될 때까지 잘 하고 있는 동아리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좋은 시간을 많이 가졌습니다. 그리고 새삼 준호는 옛날보다 많이 컸으면서 또 변했다 이런 말도 듣고, 그게 옛날에 진짜 밝았어가지고 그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또 고사하고, 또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서 뭘 했냐면 친구들하고 가까운 펜션에 가서 놀고 왔어요. 술도 먹고 맛있는 것도 먹고, 사실 그냥 또 고기나 구워 먹겠지 하는 마음으로 갔는데 얘네가 자영업자거든요, 같이 간 친구들이. 근데 또 자영업자인데 요리를 하는 친구들이어서 또 맛있는 음식을 대접을 해주더라고요. 가가지고 또 좋은 얘기하고 건설적인 얘기도 하고, 우리 옛날에 이랬는데 저랬는데 하면서 즐거운 얘기도 하고, 남자들 셋이 있던 숙소 치고 굉장히 좋죠. 지금 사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깔끔한 숙소에서 즐거운 얘기를 하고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근데 또 그렇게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아니나 다를까 그런 즐거운 시간이 있으면 또 힘든 시간이 찾아오는 것처럼, 왜 이럴까 마음이. 주변 친구 중에 그 정신과 약을 먹는 친구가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는 이제 마음이 우울하기보다 그냥 뭔가 덧없고 공허한 이런 마음으로 지내는 친구예요. 근데 제가 이제 개복친 것도 알고 마음이 자꾸 이렇게 막 이리저리 왔다 갔다 거리는 걸 잘 아는 친구여서 자꾸만 정신병원 같이 <laughs> 가자고, 씨. 무슨 정신병원을 같이 가재. 아무튼 그런 얘기를 자꾸 꺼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됐다 하고 넘어가고 있는데 이 마음이 왜 자꾸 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즐겁게 놀고 나서 그런 건지, 또 최근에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제가 몸 컨디션이 안 좋으면 마음이 진짜 같이 따라서 안 좋아지는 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얼굴이 왜 이렇게 많이 부었지? 제가 최근에 또 많이 먹긴 했어요. 네. 아유, 그건 <laughs> 다른 얘기고. 그래서 체력 관리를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원래 주 4, 5일 운동하던 것도 하루는 조금 덜 하려고 농구 동아리를, 사회인 농구 동아리를 하나 접었어요. 1년 동안 한번 그렇게 해보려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좀 차도가 생기면, 아, 체력 관리는 진짜 중요하구나 했던 이런 데이터가 쌓이겠죠. 아무튼 그렇게 혼자 이런 시련을 겪는 거에 있어서 왜 그럴까 궁금해하기보다 이제 일어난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려는 그런 마음이 더 중요하잖아요, 사실은. 그냥 어떤 건가, 사실 머리로는 다 알거든요. 어떤 시련을 극복하고 이런 외로움 그리고 출처 없는 우울감을 뿌리치기 위해서는 해야 할 일들, 그런 걸 잘 알고 있는데 잘 안 돼서 문제예요. 머리하고 마음이 따로 놀아서. 뭐 예를 들면 남의 하루를 궁금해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남들은 어떻게 사나, 남들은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빠지면서 제가 더 우울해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거랑 뭐 과거를 후회하지 않을 것, 뭐 이런 거는 사실 모두도 아는 사실인데 제가 잘 안 되는 거죠. 아까 말한 것처럼 머리로만 알고 가슴은 그렇게 잘 못 따라가는, 잠깐의 슬픔으로 하루를 망치지 않는 것, 그리고 끼니를 절대로 거르지 않는 것, 감정적일 때 어떤 결정을 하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다들 다 머리로만 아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게 문제라고 생각하고, 머리로, 그러니까 인지는 정말 누구보다도 명확하게 하고 있는데 가슴이 안 따라주는 거죠, 감정이. 그게 우울증인가 싶기도 하고. 뭐 아무튼 이렇게 뭐 바쁜 날들을 지냈습니다. 쉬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냥 푹 쉬면 뭐든지 좋아지지 않을까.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그냥 가만히 있던 거를 아무것도 안 하고 일도 안 하고 노는 것, 놀기만 하고 이런 순간들이 최근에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날카로워진 건가 싶기도 하고 그런 생각에 조금 들어서 친구들이랑 노는 날에도 원래 농구를 하는 날이었어요. 운동을 하는 날인데 제가 겸사겸사 이제 손목도 아프고 다쳐가지고 그 겸사겸사 쉴 겸 운동도 빼고 간 건데 이제 갔다 오니까 또 이런 마음이 드네요. 마음이 싱숭생숭하고 뒤숭숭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거는 시련을 견뎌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남의 하루를 궁금해하지 않는 것, 절대 과거를 후회하지 않는 것, 잠깐의 슬픔으로 하루를 망치지 않는 것, 끼니를 절대로 거르지 않는 것, 감정적일 때 어떤 결단을 내리지 않는 것, 요렇게가 있습니다. 근데 그 어느 하나도 잘 성공하고 이루지 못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근데 또 그런 제 모습이 실망하고, 뭐 실망은 또 밥 먹듯이 하는 거니까 그러리니 하겠는데 그래도 <laughs> 잘 됐으면 좋겠는데 잘 안 되네요, 그런 안 좋은 마음이. 30살이 되면서 그런 것 같아요. 그 같이 간 친구들은 저랑 동갑이니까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인데 이제는 엄연히 버젓이 저와 같은 사업을 하고 이제 직장이라기보다 자기가 하는 일로서 돈을 벌고 그런 저와 생활 양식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는 친구들을, 아, 뭐라는 거야? 30살이란 건 약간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회에서 정말 이제 등 떠미는 그런 나이? 난 아직도 그냥 29살에서 하루, 딱 하루 12월 31일에서 하루 넘어가는 그런 느낌인데, 사실 12월 31일이나 1월 1일이나 하루 차이잖아요, 24시간. 근데 사회에서 요구하는 건 한 10년간의 부담감을 갑자기 확 눈앞에 두는 그런 느낌이랄까? 그러니까 이런 어떤 시련이나 우울감이나 공허함에 있어서 왜 이렇게 나는 무를까 이런 아쉬움에 휩싸이기 쉬운 것 같아요. 이제는 이런 좀 안 좋은 마음들에 있어서 내성이 좀 생길 때도 됐는데 내성은 하나도 없구나. 그냥 더 다치고 더 연약하고 더 물러질 뿐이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요. 아, 피곤하다 진짜. 또 일은 아무튼 뭐 그런 날을 보냈습니다. 네. 자주 올리려고 하는데 그냥 삶이 힘이 붙인다는 이유로 잘 올리지 못하고 있네요. 좀 그 부분 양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laughs> 오늘 마밀기 여기서 간단하게 그만 하겠습니다. 아, 이게 참 사는 게 녹록치가 않습니다. 잘 살고 싶은데 그 잘 사는 거의 기준이 뭔지도 모르겠고 죽을 때까지 고민해야 하는 문제인가 싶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정답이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에. <laughs> 아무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시시콜콜하지만 땡기는 마밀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